안녕하세요. 어, 우드번입니다. 아, 주말 아침에 눈을 떴고 어제 조금 운동을 쉬었어요. 어, 몸이 너무 피곤해가지고 <clears throat> 운동을 못하고 그냥 한 열두 시 반인가 한 시쯤에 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눈 뜨니까 열 시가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컨디션이 조금 좋은 상태긴 한데 어, 많이 좀 부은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어깨 운동 하러 이제 갈 거고, 이제 어깨 운동 할 때 그 반팔을 입고 할 건데 나인제트 옷을 입고 할 거예요. 뭐 광고는 아니고 제가 나인제트 옷 그 여름에 산 반팔인데 조금 두꺼워가지고 못 입었어요. 근데 이제 날씨가 추우니까 좀 두꺼운 반팔 입어도 되겠다 싶어서 한번 입어볼게요. 요겁니다, 요거. 두꺼워 보이죠? 나인제트 티. 묵직하다. 오. 아, 이게 확실히 머슬핏이라, 이게 확실히 머슬핏이라 팔도 끼고, 네, 좀 달라붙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네. 뭐 복장은 이렇고 오늘 어깨 운동 할 것 같고, 제 거 영상 중에 이제 식단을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먹는 식단을 좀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어, 저는 이렇게 먹고 있어요. 요게 이제 누룽지인데 한 이백 그램 정도 돼요. 이백 그램, 이백오십 그램. 그리고 요거는 오통닭 백십 그램 한 팩짜리예요. 닭가슴살 한 팩. 요거는 이제 그냥 고추, 어, 요거 무친 거 어머니가, 음, 요거 아니면 뭐 김치 먹던가 합니다. 해서 요렇게 먹어요. 그냥 딱 진짜 그냥 딱 요렇게. 평일날 아침 그리고 점심과 저녁 사이 저녁 요 세 끼를 진짜 딱 요렇게 먹습니다. 그리고 점심에는 그냥 일반식을 먹어요. 점심에는 이제 집에서 먹기 때문에 어머니랑 이모랑 해가지고 집에서 일반식 먹는데 그때도 이제 닭가슴살을 먹어줍니다. 그래서 닭가슴살은 보통 하루에 네 팩, 많이 먹으면 운동 끝나고 나서 먹으니까 다섯 팩 그렇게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식단은 뭐 별거 없어요. 그냥 평일날에는 거의 무조건 이렇게 먹는다. 여섯 시 이후에 볼일 보고 이제 뭐 운동 가기 전에 너무 배고프면은 편의점에서 빵 하나 정도 사 먹긴 하는데, 웬만하면은 평일날 저는 식단을 요렇게 하고 있어요. 별다른 거 없어요. 왜 이렇게 하냐? 뭐 그냥 없어요. 회식이 있거나 뭐 약속이 있거나 하면은 가서 열심히 먹어요. 많이. 진짜 이악 물고 먹으려고 해요. 운동하는 것처럼. 왜냐면 어차피 또 평일날 이런 식단을 하면은 유지되기 때문에. 근데 어, 그런 약속들이나 뭐 <laughs> 그런 회식이나 이렇게 다른 음식들을 먹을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긴 하지만, 네. 아무튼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이거 빨리 먹고 어깨 운동하러 또 가볼게요. 네. 주말인데 뭐 딩글딩글 거릴 수는 없으니까 또. 그리고 어제 운동도 쉬었고. 알잖아요. 아, 나 지금 굉장히 찝찝해. 아시죠? 일단 먹어볼게요. 배고파요. 아, 근데 밥 먹으면서 그 넷플릭스 보는데요. 몇몇 제가 좋아하는 되게 연기 잘하시고 좀 덜 유명하신 분들 있거든요. 어, 여러분들도 이제 얼굴 보면 아는. 근데 그런 사람들이 다 악당으로 나와. 아, 이 사람들도 좀 정의롭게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아무튼 운동하러 가볼게요. 어깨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cheating, cheating, cheating하는 주말입니다. 어, 어깨 운동 하고 왔고 이제 두 번째 식사 하려고 합니다. 두 번째 식사는 또 간단하게 먹을 거고요. 오늘 주말이기 때문에 빵집에서 샌드위치 하나 사왔습니다. 자, 요렇게 두 번째 식사입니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두 번째 운동 끝나고 두 번째 식사까지 하고 나서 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요. 주말이어가지고. 그래서 그랬고, 이제 오늘은 눈 떴는데 또 열한 시쯤 돼 버렸더라고요. 그래서 평일날 또 주말에 점심을 또 어떻게 먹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먹는 점심이 평일날에도 맨날 먹는 그런 점심 식단입니다. 네. 요게 이제 제가 평일날 또는 점심에 집에서 밥 먹을 때 점심에 먹는 점심 식단이에요. 요게 닭가슴살 한 덩이, 그리고 요거 일반식, 요렇게 이제 먹고 있습니다. 점심은. 점심 먹고 조금 쉬다가 간식을 먹으려고 해요. 간식 먹고 이제 조카랑 엄마랑 누나랑 놀러 나가려고 합니다. 네, 제가 먹을 간식은 요거예요.
그래놀라 단백질 우유에 타먹는 거 뭔지 아시죠? 콘프로스트 같은 거, 그거 요거랑 그리고 굽네에서 산 닭가슴살 만두, 네, 요거 두 개입니다. 우유 조금 타먹고 그리고 요거 한 팩 먹고 이렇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근데 사실 요 김치 만두는 처음 먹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떨지 모르겠어요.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어가지고 신라면까지는 오케이, 신라면까지는 잘 먹는데 매운 걸 잘 못 먹어요. 그리고 평상시에 원래 이제 이렇게 맵고 짠 음식을 잘 안 먹다 보니까 더 못 먹게 됐어요. 그래서 아씨 어떨지 모르겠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요렇게 닭가슴살 그래놀라 그리고 이제 닭가슴살 만두입니다. 요거 간식으로 이제 먹으려고 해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지금 다 먹었는데 맵습니다. 아, 속이 좀 쓰리네요. 좀 매워가지고. 진짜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신라면? 모르겠어요. 기준이 좀 다른데 조금 맵긴 해요. 그래서 요거 드시면 조금 속 쓰릴 수 있다는 거, 저처럼. 네, 이렇게 뭐 이제 식단은 어제 이제 보여드린 닭가슴살이랑 누룽지 이렇게 보여드렸고, 어, 점심 식단은 오늘 보여드렸고, 이렇게 간식은 요런 거 먹고 있습니다. 웬만하면 요렇게 먹으려고 하고, 특별하게 이제 회식이나 뭐 이것저것 친구들 약속이나 있으면 많이 먹기도 합니다. 평소에 이런 식으로 계속 유지를 하기 때문에. 네. 자, 이렇게 식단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네. 앞으로 또 계속 계속 바뀔 수도 있고, 이제 먹는 닭가슴살의 종류라든지 아니면 간식들이 바뀔 수도 있으니까 뭐 바뀌는, 어, 크게 조금 변한다 싶으면 그때마다 이제 식단 영상을 또 찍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일요일 오늘은 운동을 쉽니다. 저는 그러니까 일주일 월요일부터 일요일 중에 토요일은 선택적으로 하는 날도 있고 안 하는 날도 있고, 일요일은 잘 안 해요, 운동. 네. 뭐 한다고 하면은 그냥 오전에 등산 정도? 집 근처에 있는, 네, 그 정도 합니다. 네. 아무튼 오늘 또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항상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 유튜브 시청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어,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또 다음 주 화이팅해서 열심히 또 살아가 봅시다. 네, 감사합니다.